이틀에 걸쳐서 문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치맥 파티를 합니다. 말은 이제 일명 치맥 파티고 기업인들과의 간담회를 이틀 동안 하는 거죠. 근데 예전 방식, 박근혜가 십 대 재벌 모아서 지시 내리고 이런 방식 대부분 그래왔잖아요. 정권 초기가 되면은 재벌 회장들을 데려다 놓고 형식적인 이야기를 해요. 재벌들 기업하기 좋은 나라 만들어주겠다. 그렇지만 기업들도 일자리 좀 창출해줘. 뭐 이런 식인 거거든. 항상 의례적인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건 일종의 끝장 토론 같은 거예요. 의제도 일단 없어요. 시나리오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시간 제한도 사실상 없다. 그래서 언제까지 몇 시에 끝날지를 모르는 건데 일부 기업인들과 뭐 그 유명한 가뚜기, 오뚜기에서도 나온다고 하고요. 그래서 지금 방송하는 시작에 어떤 결과물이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결과를 전달해 드릴 수는 없는데요. 이런 것들이 주는 의미가 굉장히 저는 특별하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상 기업 재벌했던 사람들은 박근혜 같은 정권을 만나면은 박근혜 입맛에 맞춰주면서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해요. 근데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의 임명에서 드러나듯이 사실 우리나라 적폐들 중에 상당히 그 비중이 큰 적폐 중에 하나가 이제 재벌이나 대기업들 또는 이게 또 나중에 증세라든지 이런 걸로 연결이 되는데 일단 기업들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한다는 측면. 그래서 뭐 최근에 삼성이 일자리를 무지무지하게 만들었다면서요? 몇 서? 몇 자리?
칠천 개인가 뭐 발표하더라고.
아이 참. 네. 아, 네.
아니 그런데 제가 이 치맥 파티에, 호프 파티에 보면 경제인 간담회에 초대받은, 초청받은 기업들의 면, 면면을 보면 지금 청와대 입장에서는 재계 기업 순위, 오뚜기는 빼고 특별 초빙이고요.
음.
재계 기업 순위 일 위부터 잘라나가서 이십칠 일 날은 짝수에 해당하는 기업들, 이십팔 일 날은 홀수에 해당하는 기업들을 간담회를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정말 저는 이 이름들을 보고 깜짝 놀란 게 왜 홀수 기업들은 다 적폐 기업일까? 아, 이상해요.
<laughs> 삼성, 에스케이, 롯데, 지에스, 현대중공업, 케이티, 한진.
예.
따로 모았어, 따로 모았어.
이게 왜 그렇게 홀수에만 몰려 있을까? 짝수에는 보면 그렇게 박근혜 이명박 정부 시절에 그렇게 국민들의 고열을 뽑아먹고 엄한 짓들 비교적 안 한 애들이고요. 홀수는 다 그래.
음.
짝수에서 포스코가 빠졌어야 돼요.
아, 그럼 그건 있죠.
예.
아, 근데 홀수 기업들은 다 그래.
명정님 음모론 실패. <laughs> 포스코 때문에. <laughs>
<laughs> 아니, 한 놈 정도야 그 낑겨 들어갈 수 있는데.
근데 어쨌든 이 방식이 굉장히 민주적이고요.
예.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이십칠일 날 현대, 엘지, 포스코, 한화, 신세계, 두산, 씨제이, 오뚜기.
요게, 에, 요거, 요 나쁜 놈들이 오는 거고요. 이십팔 일 삼성, 에스케이, 롯데, 지에스, 현대중공업, 케이티, 한진 요, 어, 느자고 놈들이 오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둘이 잘랐을까요?
아니, 짝수와 홀수로 나눴대요.
그러니까 왜 나눴을까요?
그러니까 재계 순위로 일 등과 삼 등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율을 다 맞추고 이틀간 한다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보는 게 충분한 대화를
네.
그 얘기입니다.
나누겠다. 예.
그리고 왜 이십 분 동안 청와대에서 서서 맥주잔으로 건배할까요?
일단 술 먹여놓고 해롱분해간 상태에서 <laughs> 니들 일자리 좀 더 만들어 이거 아닐까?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공수부대 출신이잖아요. 이런 개새끼 한 대씩 조져놓고 <laughs> 이, 이, 이 오백 맥주잔으로 한 대씩 대가리 까놓고, 어, 이 새끼들 조인트 한번 까고 시작해야지.
예전에 누구 생각난다.
어. 어쨌든 그건 농담이고요.
음.
이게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 앞으로 대기업 개혁을 어떻게 할 것인가의 그 무서움이라고 할까? 좀 살떨림. 음. 니네 두 패로 갈라놓을 테니까 할 얘기 다 해봐.
음.
내가 다 들어줄게. 뭐 없어. 우리 뭐 순서도 없어. 어떤 놈이든 뭐 할 얘기 다 해봐 한번. 내가 다 들어줄게. 이 얘기거든요. 무섭지 않아요? 전 무섭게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틀 동안에 그 첫날은 이제 오뚜기 회장도 참석하지만 양일에 다 참석하는 기업인이 한 명 있어요.
예, 예. 음, 음.
그게 박용만이에요. 박용만 누군지 아시죠?
두산 회장.
예. 그 나름대로 소통 잘하는 사람 중에 하나죠. 그, 예, 예, 예.
트위터도 하시고요. 제가 한번 이태원에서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횡단보도에 탁 섰는데 그때 박용만 회장이 제 바로 앞으로 지나가면서 저랑 눈이 딱 마주친 거예요.
음.
그래서 그날 바로 집에 도착하자마자 트위터로 회장님 아까 <laughs> 횡단보도에서 봤던 핑크색 헬멧 쓴 오토바이 소녀입니다. 만나서 <laughs> 반가웠습니다. 이렇게 보냈거든요.
어.
그랬더니 아 기억납니다. 막 이러면서 바로 또 리플 해주셔가지고요.
아,
박용만 회장하고는 특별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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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 중에 뭐가 숨어 있는 줄 알아?
뭐요?
아, 박용만, 박용만 회장도,
자, 자기가 공주처럼 돋보였을 거라는 거지. <laughs>
아니, 박용만 회장이 이쁜 여자 알아보는 거예요.
어, 그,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넘어가시고요. <laughs> 지금 그 재벌들만 만나는 건 아니고 재벌들을 시작으로 노동계도 이렇게 비슷한 형태의 호프파티 비슷한 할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중소 중견기업도 하고, 예, 소상공인도 할 것 같고, 그래서 그 경제 주체들과의 만남을 이어가면서 사실은 무슨 이야기 할지는 다시 뻔해.
벤처기업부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재벌들 만나면 문재인 대통령이 무슨 이야기 하겠어요? 말씀 그러겠지.
일자리 창출하라 이 얘기겠지.
예.
근데 일자리 창출하라고 무조건 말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지금 여러분들이 사정이 어떠시냐고 물어볼 거예요. 그러면 재벌들 입장에서 뻔히 데이터가 나와 있는데 거기다 대놓고 우리 어려워 죽겠어요. 막 이렇게는 못 한단 말이에요. 시-, 지금 돈 벌고 있는 건 다 재벌들밖에 없잖아요.
예.
그렇다 보면 이게 재벌들 입장에서도 어떤 시대적 흐름, 현 대통령이 갖고 있는 생각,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등등의 협조적으로 나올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분위기가 되는데 재벌들이 그렇게 솔선수범하게 되면 그게 밑으로 미치는 파급 효과는 이건 낙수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런 방식으로 갈 것 같고, 그래서, 그래서 재벌들 조져버리고 싶어. 무릎 꿇려놓고 <laughs> 몽둥이 들고 빠따 들고 니들 돈 얼마씩 내, 이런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재벌 기업들 모아놓고 보통 무슨 짓을 했냐면은 뒷구멍으로는 다 돈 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무슨 재단 하나 만들면 거기 출연하라고 출연 기금 받고 박근혜도 그랬고, 이런 방식으로 해서 소통을 하는 것 자체, 이게 국민들 보기에도 보기 좋은 거예요.
예.
대기업, 중소기업, 소상공인 뭐 이런 사람들, 노동자들까지 쫙 만나면서 결국 일자리 창출. 노동자들한테도 저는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만나면 반대로 이야기하겠죠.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최저임금 같은 경우도 지금 단계적으로 올리고 있는데 한쪽에서는 지금 당장 만 원 외쳤잖아요. 그렇게 외쳤던 분들 입장에서는 좀 아쉽지. 칠천오백삼십 원이.
제가 보기에는 음. 이 간담회 첫날에 오뚜기 회장을 특별 초빙을 한 거가 음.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께서 자기가 하고 싶은 정책의 방향과 하고 싶은 말을 오뚜기 회장을 초대를 하면서 은연중에 말을 해버린 거예요.
그렇죠. 일자리 창출에 적극적인 오뚜기 사장.
네, 그래서 예, 첫날, 첫날 아마도 오뚜기 회장을 중심으로 해서 오뚜기 회장이 기업을 이렇게 경영했고 우리는 비정규직 없이 정규직을 하면서도 이렇게 수익을 냈고 이렇게 기업 경영을 했습니다라는 이야기를 기-, 재벌 그룹에서 아마 경청하는, 그리고 그걸 본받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첫 번째 간담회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비공개 부분에서 나눈 이야기를 중심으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은 일자리 창출과 서비스 산업 육성의 중요성을 언급하며 골목 상권과 상생할 수 있는 일자리 창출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신세계가 경력 단절 여성을 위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손경식 씨제이 회장도 역시 일자리 창출과 서비스 산업의 중요성을 말하며 정부에서 서비스 산업을 육성해달라라고 하는 제안을 하기도 했습니다. 구본준 엘지 부회장은 엘시디 국산 장비 개발을 위한 중소장비 업체와 재료 업체 등을 지원하는 것이 중요하다.
참여정부 당시 노무현 대통령께서 파주 공장에 대한 과감한 지원으로 큰 도움이 되었고, 이는 결국 일자리 창출과 지역 발전으로 이어졌다. 앞으로 해외 진출 시 중소장비업체와 공동 진출하여 상생협력에 힘쓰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구 부회장은 엘지 디스플레이에서 천억 원의 상생펀드를 조성하였고, 이 중 오십 퍼센트는 이 차, 삼 차 협력업체를 직접 지원할 예정이다. 또한 엘지와 일 차 협력업체와의 계약 시 일 차 협력업체와 이, 삼 차 협력업체의 공정거래를 담보하도록 하는 조항을 포함시키도록 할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정의선 현대자동차 부회장은 중국에서 사드의 영향으로 매출이 줄면서 협력업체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 이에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의 협력업체 지원이 필요하다. 또 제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하여 전기차, 자율주행차, 수소연료차를 적극 개발할 것이고, 이를 위해 국내외 스타트업과의 상생협력을 위해 적극 노력할 것이다 라고 했으며, 이 과정에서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되는 규제의 완화를 건의드린다라고 말했습니다. 박정원 두산 회장은 만약에 신고리 오륙호기를 중단하는 것으로 결정이 된다면 주 기기를 공급하는 두산중공업의 매출 타격이 불가피해질 것이 우려되지만 해외에서의 사업 기회를 많이 가질 수 있도록 해외 진출을 적극적으로 모색할 것이라고 말했고, 이에 문 대통령은 해외 진출을 적극 지원할 것이다 라고 화답했습니다. 금춘수 한화 부회장은 태양광 사업 진천 음성 클러스터를 통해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 있다라고 밝히며 상시 업무 종사자 팔백오십 명을 정규직으로 전환하겠다는 계획을 즉석에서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 금춘수 부회장은 태양광의 국내 입지가 부족함에 따라 신재생 에너지 보급 확대를 위해 입지 규제를 완화해 줄 것과 알피에스, 즉 신세, 신재생 공급 의무화 비율의 상향 조정을 건의하기도 했습니다. 권오준 포스코 회장은 제너럴 일렉트릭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결합하여 어떻게 새로운 기업으로 변신했는지에 주목해야 한다고 하면서 포스코도 소재 에너지 분야를 바탕으로 융합 솔루션 기업으로 전환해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것이며 이 차 전지 음극재 등 사업을 통해 신규 일자리 창출에 노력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함영준 오뚜기 회장은 중소기업과의 협력 관계를 삼십 년 이상 유지하면서 서로 성장해 왔다며 앞으로도 중소기업과의 협력을 계속 늘려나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입니다.
할까요?
일단 술 먹여놓고 해롱해롱한 상태에서 <laughs> 니들 일자리 좀 더 만들어 이거 아닐까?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공수부대 출신이잖아요. 이런 개새끼 한 대씩 조져놓고 <laughs> 이, 이, 이 오백 맥주잔으로 한 대씩 대가리 까놓고 어, 이 새끼들 조인트 한번 까고 시작해야지.
예전에 누구 생각난다. 어.
어쨌든 그건 농담이고요.
음.
이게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 앞으로 대기업 개혁을 어떻게 할 것인가의 그 무서움이라고 할까? 좀 살떨림.
음.
니네 두 패로 갈라놓을 테니까 할 얘기 다 해봐.
음.
내가 다 들어줄게. 뭐 없어. 우리 뭐 순서도 없어. 어떤 놈이든 할 얘기 다 해봐 한번. 내가 다 들어줄게. 이 얘기거든요. 무섭지 않아요? 전 무섭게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틀 동안에 그 첫날은 이제 오뚜기 회장도 참석하지만 양일에 다 참석하는 기업인이 한 명 있어요.
예, 예. 음, 음.
그게 박용만이에요. 박용만 누군지 아시죠?
두산 회장.
예. 그 나름대로 소통 잘하는 사람 중에 하나죠. 그, 예, 예, 예.
트위터도 하시고요. 제가 한번 이태원에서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횡단보도에 탁 섰는데 그때 박용만 회장이
음.
박근혜 이명박 정부 시절에 그렇게 국민들의 고열을 뽑아먹고 엄한 짓들 비교적 안 한 애들이고요. 홀수는 다 그래.
음.
짝수에서 포스코가 빠졌어야 돼요.
아, 그럼 그건 있죠.
예, 예.
아, 근데 홀수 기업들은 다 그래.
음. 명정님 음모론 실패. <laughs> 포스코 때문에. <laughs>
아니, 한 놈 정도야 그 낑겨 들어갈 수 있는데.
근데 어쨌든 이 방식이 굉장히 민주적이고요.
예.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이십칠일 날 현대, 엘지, 포스코, 한화, 신세계, 두산, 씨제이, 오뚜기. 요게, 에, 에, 요거, 요 나쁜 놈들이 오는 거고요. 이십팔 일 삼성, 에스케이, 롯데, 지에스, 현대중공업, 케이티, 한진 요, 어, 느자고 놈들이 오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둘이 잘랐을까요?
아니, 짝수와 홀수로 나눴대요.
그러니까 왜 나눴을까요?
그러니까 재계 순위로 일 등과 삼 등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율을 다 맞추고 이틀간 한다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보는 게 충분한 대화를
네.
그 얘기입니다.
나누겠다. 예, 예.
그리고 왜 이십 분 동안 청와대에서 서서 맥주잔으로 검,
제 바로 앞으로 지나가면서 저랑 눈이 딱 마주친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바로 집에 도착하자마자 트위터로 회장님 아까 <laughs> 횡단보도에서 봤던 핑크색 헬멧 쓴 오토바이 소녀입니다. 만나서 <laughs> 반가웠습니다. 이렇게 보냈거든요.
어.
그랬더니 아 기억납니다. 막 이러면서 바로 또 리플 해주셔가지고요.
아,
박용만 회장하고는 특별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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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 중에 뭐가 숨어 있는 줄 알아?
뭐요?
아, 박용만, 박용만 회장도,
자, 자기가 공주처럼 돋보였을 거라는 거지. <laughs>
아니, 박용만 회장이 이쁜 여자 알아보는 거예요.
그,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넘어가시고요. <laughs> 지금 그 재벌들만 만나는 건 아니고 재벌들을 시작으로 노동계도 이렇게 비슷한 형태의 호프파티 비슷한 할 것 같고요.
예.
네.
그다음에 중소 중견기업도 하고, 예, 소상공인도 할 것 같고, 그래서 그 경제 주체들과의 만남을 이어가면서 사실은 무슨 이야기 할지는 다시 뻔해.
벤처기업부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재벌들 만나면 문재인 대통령이 무슨 이야기 하겠어요? 말씀 그러겠지.
일자리 창출하라 이 얘기겠지.
예.
근데 일자리 창출하라고 무조건 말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지금 여러분들이 사정이 어떠시냐고 물어볼 거예요. 적폐들 중에 상당히 그 비중이 큰 적폐 중에 하나가 이제 재벌이나 대기업들 또는 이게 또 나중에 증세라든지 이런 걸로 연결이 되는데, 일단 기업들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한다는 측면. 그래서 뭐 최근에 삼성이 일자리를 무지무지하게 만들었다면서요? 몇 서? 몇 자리?
칠천 개인가 뭐 발표하더라고.
아이 참. 네. 아, 네.
아니, 그런데 제가 이 치맥 파티에, 호프 파티에 보면 경제인 간담회에 초대받은, 초청받은 기업들의 면, 면면을 보면 지금 청와대 입장에서는 재계 기업 순위, 오뚜기는 빼고 특별 초빙이고요.
음.
재계 기업 순위 일 위부터 잘라나가서 이십칠 일 날은 짝수에 해당하는 기업들, 이십팔 일 날은 홀수에 해당하는 기업들을 간담회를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정말 저는 이 이름들을 보고 깜짝 놀란 게 왜 홀수 기업들은 다 적폐 기업일까? 아, 이상해요.
삼성, 에스케이, 롯데, 지에스, 현대중공업, 케이티, 한진.
예.
따로 모았어, 따로 모았어.
이게 왜 그렇게 홀수에만 몰려 있을까? 짝수에는 보면 그렇게 그 박...
이틀에 걸쳐서 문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치맥 파티를 합니다. 말은 이제 일명 치맥 파티고 기업인들과의 간담회를 이틀 동안 하는 거죠. 근데 예전 방식, 박근혜가 십 대 재벌 모아서 지시 내리고 이런 방식. 대부분 그래왔잖아요. 정권 초기가 되면은 재벌 회장들 데려다 놓고 형식적인 이야기를 해요. 재벌들 기업하기 좋은 나라 만들어주겠다. 그렇지만 기업들도 일자리 좀 창출해줘. 뭐 이런 식인 거거든. 항상 의례적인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건 일종의 끝장 토론 같은 거예요. 의제도 일단 없어요. 시나리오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시간 제한도 사실상 없다. 그래서 언제까지 몇 시에 끝날지를 모르는 건데 일부 기업인들과 뭐 그 유명한 가뚜기, 오뚜기에서도 나온다고 하고요. 그래서 지금 방송하는 시작에 어떤 결과물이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결과를 전달해 드릴 수는 없는데요. 이런 것들이 주는 의미가 굉장히 저는 특별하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상 기업 재벌했던 사람들은 박근혜 같은 정권을 만나면은 박근혜 입맛에 맞춰주면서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해요. 근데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의 임명에서 드러나듯이 사실 우리나라 자리를 무지무지하게 만들었다면서요? 몇 서? 몇 자리?
칠천 개인가 뭐 발표하더라고.
에이, 참. 네. 아, 네.
아니 그런데 제가 이 치맥 파티에, 호프 파티에 보면 경제인 간담회에 초대받은, 초청받은 기업들의 면, 면면을 보면 지금 청와대 입장에서는 재계 기업 순위, 오뚜기는 빼고 특별 초빙이고요.
음.
재계 기업 순위 일 위부터 잘라나가서 이십칠 일 날은 짝수에 해당하는 기업들, 이십팔 일 날은 홀수에 해당하는 기업들을 간담회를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정말 저는 이 이름들을 보고 깜짝 놀란 게 왜 홀수 기업들은 다 적폐 기업일까? 아, 이상해요.
삼성, 에스케이, 롯데, 지에스, 현대중공업, 케이티, 한진.
예.
따로 모았어, 따로 모았어.
이게 왜 그렇게 홀수에만 몰려 있을까? 짝수에는 보면 그렇게 박근혜 이명박 정부 시절에 그렇게 국민들의 고열을 뽑아먹고 엄한 짓들 비교적 안 한 애들이고요. 홀수는 다 그래.
음.
짝수에서 포스코가 빠졌어야 돼요.
아, 그럼 그건 있죠.
네.
아, 근데 홀수 기업들은 다 그래.
<laughs> 명정님 음모론 실패. <laughs> 포스코 때문에. <laughs>
<laughs> 아니, 한 놈 정도야 그 낑겨 들어갈 수 있는데.
근데 어쨌든 이 방식이 굉장히 없어. 어떤 놈이든 할 얘기 다해봐 한번. 내가 다 들어줄게. 이 얘기거든요. 무섭지 않아요? 전 무섭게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틀 동안에 그 첫날은 이제 오뚜기 회장도 참석하지만 양일에 다 참석하는 기업인이 한 명 있어요.
예, 예. 음, 음.
그게 박용만이에요. 박용만 누군지 아시죠?
두산 회장.
예. 그 나름대로 소통 잘하는 사람 중에 하나죠. 그, 예, 예, 예.
트위터도 하시고요. 제가 한번 이태원에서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횡단보도에 탁 섰는데 그때 박용만 회장이 제 바로 앞으로 지나가면서 저랑 눈이 딱 마주친 거예요.
음.
그래서 그날 바로 집에 도착하자마자 트위터로 회장님 아까 <laughs> 횡단보도에서 봤던 핑크색 헬멧 쓴 오토바이 소녀입니다. 만나서 <laughs> 반가웠습니다. 이렇게 보냈거든요.
어.
그랬더니 아 기억납니다. 막 이러면서 바로 또 리플 해주셔가지고요.
아,
박용만 회장하고는 특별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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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 중에 뭐가 숨어 있는 줄 알아?
뭐요?
아, 박용만, 박용만 회장도,
자, 자기가 공주처럼 돋보였을 거라는 거지.
아니, 박용만 회장이 이쁜 여자 알아보는 거야.
<laughs> 그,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넘어가시고요. <laughs> 지금 그 재벌들만 만나는 건 아니고 재벌들을 시작으로 노동계도 이렇게 비슷한 형태의 호프파티 비슷할 것 같고요.
예.
네.
그다음에 중소 중견기업도 하고, 예, 소상공인도 할 것 같고, 그래서 그 경제 주체들과 이틀에 걸쳐서 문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치맥 파티를 합니다.
벤처기업부를 중심으로 해서.
말은 이제 일명 치맥 파티고 기업인들과의 간담회를 이틀 동안 하는 거죠. 근데 예전 방식, 박근혜가 십 대 재벌 모아서 지시 내리고 이런 방식 대부분 그래왔잖아요. 정권 초기가 되면은 재벌 회장들을 데려다 놓고 형식적인 이야기를 해요. 재벌들 기업하기 좋은 나라 만들어주겠다. 그렇지만 기업들도 일자리 좀 창출해줘. 뭐 이런 식인 거거든. 항상 의례적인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건 일종의 끝장 토론 같은 거예요. 의제도 일단 없어요. 시나리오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시간 제한도 사실상 없다. 그래서 언제까지 몇 시에 끝날지를 모르는 건데 일부 기업인들과 뭐 그 유명한 가뚜기, 오뚜기에서도 나온다고 하고요. 그래서 지금 방송하는 시작에 어떤 결과물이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결과를 전달해 드릴 수는 없는데요. 이런 것들이 주는 의미가 굉장히 저는 특별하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상 기업 재벌했던 사람들은 박근혜 같은 정권을 만나면은 박근혜 입맛에 맞춰주면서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해요. 근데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의 임명에서 드러나듯이 사실 우리나라 적폐들 중에 상당히 그 비중이 큰 적폐 중에 하나가 이제 재벌이나 대기업들 또는 이게 또 나중에 증세라든지 이런 걸로 연결이 되는데 일단 기업들과 허심탄회 이야기를 한다는 측면. 그래서 뭐 최근에 삼성이 일과의 만남을 이어가면서 사실은 무슨 이야기 할지는 다시 뻔해. 지금 재벌들 만나면 문재인 대통령이 무슨 이야기 하겠어요?
일자리 창출하라 이 얘기겠지.
그러겠지.
예.
근데 일자리 창출하라고 무조건 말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지금 여러분들이 사정이 어떠시냐고 물어볼 거예요. 그럼 재벌들 입장에서 뻔히 데이터가 나와 있는데 거기다 대놓고 어리, 어려워 죽겠어요. 막 이렇게는 못 한단 말이에요. 시-, 지금 돈 벌고 있는 건 다 재벌들밖에 없잖아요.
예.
그렇다 보면 이게 재벌들 입장에서도 어떤 시대적 흐름, 현 대통령이 갖고 있는 생각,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등등의 협조적으로 나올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분위기가 되는데 재벌들이 그렇게 솔선수범하게 되면 그게 밑으로 미치는 파급 효과는 이건 낙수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런 방식으로 갈 것 같고, 그래서, 그래서 재벌들 조져버리고 싶어. 무릎 꿇려놓고 <laughs> 몽둥이 들고 빠따 들고 니들 돈 얼마씩 내 이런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재벌 기업들 모아놓고 보통 무슨 짓을 했냐면은 뒷구멍으로는 다 돈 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무슨 재단 하나 만들면 거기 출연하라고 출연 기금 받고 박근혜도 그랬고 이런 방식으로 해서 소통을 하는 것 자체 이게 국민들 보기에도 보기 좋은 거예요.
예.
대기업, 중소기업, 소상공인 뭐 이런 사람들, 노동자들까지 쫙 만나면서 결국 일자리 창출. 노동자들한테도 저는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만나면 반대로 이야기하겠죠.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최저임금 같은 경우도 지금 단계적으로 올- 예.
굉장히 민주적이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이십칠일 날 현대, 엘지, 포스코, 한화, 신세계, 두산, 씨제이, 오뚜기. 요게, 에, 에, 요거, 요 나쁜 놈들이 오는 거고요. 이십팔 일 삼성, 에스케이, 롯데, 지에스, 현대중공업, 케이티, 한진 요, 어, 느자고 놈들이 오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둘이 잘랐을까요?
아니, 짝수와 홀수로 나눴대요.
그러니까 왜 나눴을까요?
그러니까 재계 순위로 일 등과 삼 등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율을 다 맞추고 이틀간 한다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보는 게 충분한 대화를
네.
그 얘기입니다.
나누겠다. 예, 예.
그리고 왜 이십 분 동안 청와대에서 서서 맥주잔으로 건배할까요?
일단 술 먹여놓고 해롱해롱한 상태에서 <laughs> 니들 일자리 좀 더 만들어 이거 아닐까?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공수부대 출신이잖아요. 이런 개새끼 한 대씩 조져놓고 <laughs> 이, 이, 이 오백 맥주잔으로 한 대씩 대가리 까놓고 어, 이 새끼들 조인트 한번 까고 시작해야지.
예전에 누구 생각난다.
어. 어쨌든 그건 농담이고요.
음.
이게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 앞으로 대기업 개혁을 어떻게 할 것인가의 그 무서움이라고 할까? 좀 살떨림.
음.
니네 두 패로 갈라놓을 테니까 할 얘기 다해봐.
음.
내가 다 들어줄게. 뭐 없어. 우리 뭐 순.